안녕하십니까. 국민에게 보고하다 김토입니다. 오늘은 신천지에게 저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뭘까? 이러한 내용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국 폐렴이 창궐을 해가지고 7,000명이 넘는 그렇게 많은 사람이 확진이 되었습니다. 그것보다는 마스크 문제로 인해서 난리가 계속 나고 있습니다. 마스크 대란은 확진자 이외의 사람에게 큰 이슈가 되었죠. 자, 그리고 대한민국의 길거리를 가보면요, 텅텅 비어 있습니다. 차도 뻥뻥 뚫려 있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일이죠? 한마디로 모든 국민들이 공포에 빠져 있는 그런 형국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식당 가는 말할 것도 없고, 특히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은 지금 망조가 들었습니다. 사우나 뭐 이런 곳은 말할 것도 없고요. 연초에 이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작심하고서 피트니스 센터 뭐 이런 곳에 회원권을 많이 끊는데요. 이게 지금 중국 폐렴이 딱 연초에 시작이 되어가지고 피트니스 센터들 중에는 문을 닫는 곳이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 피트니스 센터는 연초에 1년 회원권을 선불을 주고서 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선입금을 먼저 하기 때문에 지금 돈이 딱 들어올 이 시기에 이 연초에 수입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연초에 모든 수입이 거의 들어오기 때문에 올해 1년 농사가 완전히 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문을 닫고 있는 피트니스 센터가 매우 많다고 합니다. 이 피트니스 센터는 예시일 뿐이고요. 이런 식의 수익 구조를 갖고 있는 그러한 사업체는 지금 모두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국 폐렴으로 인해서 가장 큰 후유증을 겪는 것은 역시 경제 분야라고 할 것입니다. 지금 너무도 많은 국가들이 우리 국민의 입국을 불허를 하고 있죠. 이래가지고 해외 업체와 그 거래가 가능할지 저는 그것이 매우 의문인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길어지면요, 나라가 거덜날 것 같아서 매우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 방송에서 처음으로 중국 폐렴을 언급했을 때 저는 이러한 시나리오를 추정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국 동포 이 간병인이 중국에 갔다가 우한 폐렴에 걸려가지고 한국에 왔다. 그래서 대남병원에서 근무를 했다. 그때 마침 그때 자원봉사를 나왔던 신천지 교인들이 그때 그 전염이 되어가지고 신천지 예배당에 갔다. 그래서 그 예배당에서 크게 퍼진 것이다. 저는 이러한 시나리오를 추정치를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저도 이러한 가설을 제기하는 것을 제가 수집을 해서 제가 방송에서 추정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시나리오라고 했었죠. 자, 지금 상황에서 저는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지금 자꾸 계속해서 신천지 여기만 때리고 있는데요. 이재명도 그거 시원하게 했다고 해서 다시 지지율이 상승을 했죠. 그런데 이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가 크리스찬으로서 이 신천지를 참 미워하긴 하는데요.
그런데 이 저 가설이 맞다면은 신천지도 국가 방역의 이 부실로 인한 대형 피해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종교적으로 미워하는 거하고 특정 사건에 대해서 잘잘못이 있냐 없냐 이것을 따지는 거하고는 사실 별개 아니겠습니까? 이 정확히 구분을 해야죠. 자, 여기서 저의 의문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과연 대한민국의 이 중국 폐렴을 최초로 전파했던 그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그 원인은 과연 정확하게 파악되기는 한 것일까? 이러한 것이 저의 의문인 것입니다. 지금 명확하게 나온 바가 있는지, 그리고 그 파악은 정말 제대로 하긴 했는지, 그것조차도 누가 제대로 따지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됐습니까? 신천지를 집중 포화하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신천지가 이게 최초로 전파했던 그런 식의 인식이 조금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신천지도 최초 전파자가 아니라면 누군가로부터 옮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최초 전파자가 누군지 그것을 일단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경로가 어떠한지 이런 것을 정말 명확하게 밝혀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전혀 그에 대해서는 해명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일단 그 감염 경로에 대한 원인조차 정확하게 파악하지도 못한 이 책임에 대해서 정부에게 질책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왜냐면요, 그것을 알아야 다음번에는 제대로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병이 났을 때에도 그 병이 생긴 원인을 알아야 재발을 방지할 수 있고 치료도 정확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떠한 병이 그 원인이 습관 때문이라고 한다면요, 일단 치료도 해야겠지만은 그 습관을 먼저 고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그 병에 걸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중국 폐렴의 경우에도 그 최초 원인을요, 반드시 우리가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어떤 부분에서 어떠한 방역에 구멍이 난 것인지 그것을 파악을 해가지고 다음번에는 그 유사한 질병이 번질 때 그때에는 정말 제대로 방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에 대한 검토는 전혀 없이 오로지 이 신천지만 딱 찍어가지고 공격을 해대고 있는데요. 그것이 저는 곱게 보이지 않습니다. 자, 시선을 자꾸 엉뚱한 곳에 돌려가지고 이게 좀 오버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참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원인조차 파악을 하지 못한 이 정부를 비판하자는 그런 소리는 잘 들리지 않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까지 해보았습니다. 자, 이거 실제로는 정부가 이미 그 원인을 파악했다.
그런데 그래서 그 모든 전모를 알고 있다. 그런데 그 책임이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정부가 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 책임이 정부한테 올까봐 두려워서, 총선에 악영향을 미칠까봐 두려워서, 그래서 가장 많이 전파가 되었던, 특히 미움을 받고 있던 이 특정 종교, 이 신천지에게 집중 포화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이 막 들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저의 주관적인 추측일 뿐이죠. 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의 이 추측이 전혀 엉뚱한가요? 자, 저는 계속 그러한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저렇게 일사불란하게 신천지만을 정조준해가지고 집중 포화를 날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물론 신천지가 그 전파 과정에서, 중국 폐렴의 그 감염 과정에서 예배 방식이든 뭐든 그들만의 특유한 문화 때문에 크게 확장시켰다면은 그것은요, 도의적인 책임은 있겠죠. 하지만은 신천지가 최초 원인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신천지도 결국 피해자인 것은 맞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정부한테 제가 무턱대고 신천지한테 책임 돌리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신천지에게 그렇게 가혹하게 책임을 지울 것 같으면은 신천지가 최초 그 바이러스를 중국으로부터 들여왔다, 이것이 입증되어야 그 정도의 책임을 지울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해야 자신의 행동에 따라 책임을 지우는 그 비례성에 맞는 그러한 행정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것이 바로 헌법상의 원칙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 인생에 그 밉던 이 신천지가 이렇게 불쌍해 보이는 것은 처음입니다. 그런데 일단은 지금 시국에서는 그 원인을 정확하게 밝히지 못하고 있고, 그 원인을 밝히지 못한 정부에게 또 다른 공격을 하고 책임을 지우기 위한 시도를 하는 것은 중국 폐렴을 박멸하는 것에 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직은 시기상으로는 자제를 해야 할 것입니다. 다만 4.15 총선에서 여권이 패배를 하고 중국 폐렴 사태가 잠잠해지면은 그때에는 이 일에 대한 그 원인과 그 책임을 반드시 파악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총선 이후에 압승한 쪽에서는 국정조사나 국정감사를 해서 이 일에 대한 전모를 명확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특단의 사유가 있다면 특검도 고려를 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특단의 사유라는 것은 만약에요, 이 정부가 이 중국 폐렴에 대한 원인을 이미 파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진실을 은폐하고 신천지 등등 다른 곳에 뒤집어 씌웠다든가 일종의 그런 예시가 발견되는 그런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지금으로서는 여야 할 것 없이 모두 합심해서 이 국가적 재난을 반드시 막아내고 이겨내야 할 것이고, 이 사태가 끝나고 나면요, 우리는 반드시 이 일이 왜 이렇게까지 확대가 되었는지 그것에 대한 원인을 분명히 밝혀서 책임 있는 자에게 응당의 대가를 치르게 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야 나중에 이와 유사한 질병 이슈가 생길 경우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되고 최대한 방어를 잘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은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합심해서 이 위기를 벗어나서 다시 한번 활기찬 대한민국 이 일터를 찾아야 하겠습니다. 자, 빠른 회복을 기대하면서, 그리고 이 역병의 원인과 책임을 밝힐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